저희 아빠는 우리가 남편과 같이 밥을 먹을 때 우리 남편은 갑자기 비타민을 많이 먹었는데 우리 아빠는 많이 놀랐어요. 아, 왜, 왜 약 먹어요? 어, 어디 아파요? 안녕하세요. 저는 멕시코에서 온 디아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한국인 남편이 있는데 우리가 이 년 전에 결혼했어요. 사실은 생각보다 더 좋아요. <laughs> 우리 남편은 최고라고 생각해요. 너무 착하고 마음을 잘 이해해줘서 제가 결혼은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laughs> 결혼 생활을 생각보다 더 쉽고 좋아요. 우리가 사귈 때보다 똑같게 느껴요. 제가 한국 남자에 대해 가장 좋아하는 게 보통 한국 남자들을 자기의 이미지를 잘 지켜요. 멕시코 남자들이 그냥 안 해요. 예를 들어 샤워할 때 그냥 비누만 써요. 비누로 세수도 하고 그냥 머리도 비누로 감고, 그거는 제가 정말 싫어해요. 우리 남편은 화장품도 쓰고 옷도 잘 고르고 이런 게 제가 너무 많이 좋아해요. 제가 남편을 처음으로 봤을 때 아, 정말 잘생겼다고 <laughs> 생각해서 우리가 얘기를 좀 하면서 아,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또 많이 알고 싶어서 우리 남편한테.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면서 우리 성격이 잘 맞아서 우리가 그냥 쉽게 사귀게 됐어요. 지금 얼굴보다 성격이 더 좋아해요. <laughs> 일단은 좀 불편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빠는 영어를 별로 하지 않고 그냥 분위기 좀 불편했지만 우리 남편은 아주 착한 사람이니까 우리 아빠는 그냥 스페인어를 계속 말하면서 우리 남편은 잘 들어서 좀 좋아졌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아빠는 남편이 좀 날씬한다고 생각하셨는데 사실은 한국에서 우리 남편이 별로 날씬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 아빠는 의사 선생님인데 음악도 많이 좋아해서 우리 남편한테 그냥 우리 아빠 만들었던 음악은 많이 보여줬어요. 아, 제가 좀 아, 이거 빨리 끝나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laughs> 우리 남편은 계속 잘 들어서 우리 아빠는 남편을 아주 좋아했어요. 생각해보면 그때 우리 남편은 아빠한테 한국 간식은 가져줬는데 우리 아빠는 그 간식을 너무 많이 좋아했더라고요. 약과? 약과를 드셔볼 때 아, 이거 너무 맛있다고 하셔서 그냥 이 시간 동안 모든 걸 다 먹었어요. <laughs> 우리 남편은 좀 놀랐어요. 아, 정말 좋은가 봐요. <laughs> 네. 우리 아빠는 의사 선생님인데 우리 남편을 처음에 만났을 때 특히 우리 남편 몸을 봤을 때 많이 놀랐어요. 제 아빠는 남편을 봤을 때 손을 자주 닦아서 아, 한국 사람들이 깨끗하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미지도 깨끗해서 우리 아빠는 그냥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건강해 보인다고 하셨어요.
그때는 코로나 때문에 <laughs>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만 우리 남편 대부분 그렇게 손을 많이 닦는 편이라서 우리 아빠가 좀 놀랐어요. 집에 돌아갔을 때마다 아니면 밥 먹기 전에 간식 먹기 전에도 손을 잘 닦았어요. 그냥 와, 정말 깨끗하네요 <laughs> 라고 하셨어요. 네. 사실은 저도 코로나 전에 그렇게 별로 하지 않았는데 저도 코로나 생긴 후 저도 그렇게 하게 됐어요. 남편은 대부분 팔을 많이 닦아요. 이런 문화는 멕시코에 없는 것 같아요. 빨리 냄새나는 사람이 많은데요. <laughs> 이런 문화 없어서 우리 아빠가 놀라서요. 아, 남편이 왜, 왜 발을 닦고 있어요. <laughs> 제가 설명했어요. 아, 한국에서 사람들이 이거 많이 해요. 많이 하는 활동이라서 아, 우리 아빠는 아, 역시 한국 사람들이 깨끗하네요. <laughs> 아마 우리가 집에서도 신발 신어 들어가서 아마 그래서 이런 문화가 없어요. 우리 아빠는 남편을 만났을 때 너무 날씬한다고 생각하셨어요. 왜냐하면 멕시코에서는 뚱뚱한 사람이 많거든요. 아마 우리 멕시코 의사 선생님 아빠 눈한테 우리 남편은 날씬했는데 사실은 한국에서 우리 남편이 별로 날씬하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문화 차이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멕시코에서 조금 뚱뚱이면 건강해 보인다고 생각하는 멕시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대부분 멕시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아, 살이 많으면 건강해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날씬한다고 하지만 건강해 보여서 우리 남편 말고 한국 친구 만날 때 한국 사람들이 예를 들어 야채를 잘 먹고 운동을 자주 하는 사람이니까 우리 아빠 누나한테 정말 건강해 보여요. 한국 사람들이. 멕시코 음식을 너무 맛있으면서 건강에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에요. 야채가 조금만 있고 대부분 고기 많고 기름도 많이 들어가니까 뭐 맛있는데 건강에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근데 한국 음식을 야채 많이 들어가서 건강에 좋죠. 제 한국 친구나 남편을 만날 때마다 한국 사람들이 피부가 너무 좋다고 하세요. 이유가 물어봤는데 제가 그냥 한국 사람들이 피부 잘 관리 잘해요. 근데 우리 아빠는 그냥 비누로 세수하니까 그래서 아빠는 피부가 안 좋아요. <laughs> 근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피부가 좋다고 하세요. 우리 아빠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시부모님 사진을 봤을 때 나보다 나이 더 많은데 피부가 왜 이렇게 <laughs> 좋다고 하셨어요. 우리 아빠는 남편을 만났을 때 너무 어려 보인다고 하셨어요. 저보다 더 어려워 보여요. <laughs> 제가 아버님한테 그냥 피부 관리 세트 선물해 줬는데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해 줬는데 우리 아빠는 그냥 아, 네 알겠어, 나중에 해볼 거야 그렇게 라고 하셨어요. 저희 아빠는 우리가 남편과 같이 밥을 먹을 때 우리 남편은 갑자기 비타민을 많이 먹었는데 우리 아빠는 많이 놀랐어요. 아, 왜, 왜 약 먹어요? 어, 어디 아파요? 근데 아니요. 우리 멕시코에서 그런 영양제를 먹는 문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빠는 많이 놀랐어요. 근데 아, 역시 그렇게 하면 좋다고 하셨어요. 그때 우리 아빠도 좀 건강한 인삼 선물로 받았는데 드신 적이 없어도 잘 드셨어요. 아침, 점심, 저녁 두 개, 세 개 정도 먹어요. 오메가삼 먹고 비타민 D, 그리고 저는 바이오틴 먹어요. 저는 콜라겐도 먹어요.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아, 비타민 십이, 십이. 어렸을 때 안 먹었으니까 제가 많이 먹어야겠어요. 지금은. <laughs> 제가 시부모님이랑 같이 먹었을 때 갑자기 뭐 약처럼 생긴 게 많이 받았으니까 많이 놀랐어요. 아, 이거 왜? 제가 남편한테 물어봐, 이거 먹어야 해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비타민이에요. 그냥 먹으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빨리 먹었어요. 네. <laughs> 처음에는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제가 그게 안 먹어도 건강하는데 한국에 생각해 보면서 저보다는 우리 남편은 더 건강해요. 역시 아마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 많이 먹어서 더 건강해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안 가기 위해 많이 먹게 됐어요. <laughs> 멕시코 남자들보다는 우리 남편은 옷을 잘 지켜요. 제가 예쁜 신발을 신어, 그리고 예쁜 옷을 자주 입어서 우리 아빠는 파티 아니면 왜 이렇게 <laughs> 입는지 물어보셨어요. 우리 아빠는 그냥 보통 편하게 입어서 그래요. 오늘은 저희 아빠가 남편을 보고 놀란 이유를 말했는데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